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낮에 덥기도 했지만 송진가루, 소나무 꽃가루죠? 이게 정말 많이 날려서 힘든 하루였어요. 오늘 제가 맘먹고 저희 학생부 교무실을 청소를 1시간 10분 동안 했거든요. 혼자 쓸딱을 했어요. 청소하는 동안 창문을 열어놨는데 그 사이에 송진가루가 다 날려가지고 책상을 한 번 더 닦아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거든요. 여러분들 꽃가루가 날리는 시기니까 호흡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알러지라든지 이렇게 개인 건강 잘 챙기셔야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22페이지랑 23페이지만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상대방을 소개하는, 사람을 소개하는 그런 주된 내용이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기 전에 이게 뭘 배우는 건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のびのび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뭔가 쭉쭉 뻗어나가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뭐 쭉쭉 혹은 뭐 무럭무럭 이런 표현이고, 뒤에 やろう, やろう인데 얘는 뭐뭐 하자 권유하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やろう라고 촌스럽게 읽지 않고 로자랑 우자랑 합쳐가지고 길게 발음해요. やろう라고 합니다. 뭐뭐 하자. 그래서 우리가 22페이지, 23페이지는 のびのびやろう, 뭐 쭉쭉 하자, 거침없이 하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은 우리가 듣기를 좀 하기 어려우니까 2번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すみません。この人は誰ですか? 저 실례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すみません. この人は誰ですか? 자세한 단어는 아래에도 나와 있지만 제가 단어장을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칸이 좁아가지고 단어 하나하나 쓰기가 쉽지 않군요. 기본적인 우리 회화 표현이니까 이 말하는 흐름만 잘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저 실례합니다. すみません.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この人は誰ですか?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야마다 씨입니다. 아, 야마다さんです. 아, 야마다さんです. 이렇게 했네요. 야마다 씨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상대방을 소개하니까 야마다라는 이름은 다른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세 번째 줄. 야마다 씨의 일은 무엇입니까? 야마다さんの仕事は何ですか? 야마다 씨의 일. 얘가 일입니다. 일인데 직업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직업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야마다さんの仕事は何ですか? 무엇입니까? 자, 무엇입니까? 얘는 무엇이라는 말의 존댓말이겠죠? 여러분들 애니메이션에서 한번 좀 들어본 난다요, 나니? 이런 표현의 존댓말이에요. 굉장히 건방진 표현이죠. 그래서 정중하게 표현하시려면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자, 야마다 씨의 일, 직업은 회사원이네요. 자, 회사원은 会社員이라고 하네요. 보시면 회사원은 会社員이라고 발음해요. 회사원입니다. 会社員です라고 했어요. 会社員です.
그랬더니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추임새를 잘 이야기를 해요. 그렇습니까? 한국어에서는 잘 표현하지 않는데. 그렇습니까? そうですか? 원래는 そうですか인데 そ랑 う랑 합쳐서 そ를 길게 발음해요. そうですか. そうですか. 그다음에 마지막 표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2학년 때 배웠는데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했습니다. 이때 뒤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표현은 생략하고 앞에 どうも만 표현했네요. 고마워, 감사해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저 실례합니다. あのすみません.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この人は誰ですか? 아, 야마다 씨입니다. 아, 야마다さんです. 야마다 씨의 일은 무엇입니까? 야마다さんの仕事は何ですか? 회사원입니다. 会社員です. 그렇습니까? そうですか? 고마워. どうも. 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동그라미 소문자 A와 B 표현 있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단어를 집어넣어 가지고 사람만 바꿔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많은 사람들의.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빨간색 모자를 쓰고 계신 분들은 스즈키, 스즈키라고 발음을 해도 되겠죠. 스즈키이시고, 일, 직업은 자, スーパーの店員이라고 했는데 슈퍼마켓 발음이 안 돼서 스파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스파. 여기 있는 の는 뭐뭐의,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명사를 연결시켜주는 말이고, スーパーの店員 점원.
제가 니은으로 한글 발음을 써놨지만 사실 니은과 이응의 중간 발음이거든요. 어중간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탱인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얘는 가타카나인데 해에다가 탁점을 써서 페라고 발음을 했고 그 다음에 쿠예요. 팩이라고 발음을 하겠네요. 페쿠 혹은 팩이라는 분이시고 이 여성분은 그 다음에 직업은 일은 카슈 가수입니다. 가수. 네, 가수. 가수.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스패너를 들고 계신 안전모를 쓰시고 계신 분은 이름은 이토우예요. 근데 발음은 이토라고 발음을 하겠죠. 이토, 이토, 이토 히로부미 할 때 그 말이겠네요. 그 다음에 직업은 엔지니어. 엔지니어 발음이 안 돼가지고 엔지니아라고 발음합니다. 엔지니아, 엔지니어. 그 다음 네 번째, 딱 봐도 비행기를 조종하시는 기장님 같죠? 이름은 혼다. 혼자 길게 발음하시고요. 혼다. 다음에 파일럿, 파일럿, 파일럿 발음이 안 돼가지고 파이 로또, 파이로또. 사실 이런 한글은 없잖아요. 디귿 받침. 시옷에 가깝게 발음하시면 돼요. 파이로또 혹은 파이로토. 외국어 발음이어가지고 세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파이로토, 파이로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약을 곧 하게 되면 여기 있는 단어들을 집어넣어서 한번 말해 보기로 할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23페이지 볼게요. 23페이지 B까지 한번 해볼게요. 오늘 시간에는. 자, 직업을 또 나와 있는데요. 딱 봐도 돈을 내밀고 있는 은행원이네요. 자, 이름은 사토, 사토우. 발음을 사토라고 발음하시고, 은행원, 은행원은 일본어로 긴꼬인, 긴꼬인, 긴꼬인이라고 발음을 하시면 돼요. 은행원. 그 다음에 의사. 의사는 했었죠. 아까. 이분은 파쿠, 박시성을 가지신 분을 이야기하겠죠. 의사는 일본어로 이샤, 이샤. 그 다음에 운동선수처럼 딱 보이죠? 중국 사람인가 봐요. 왕, 왕. 이분은 스포츠 선수. 스포츠 발음이 안 돼서 스포츠. 그 다음에 선수는 센슈. 스포츠는 우리 2학년 때 발음 배웠죠. 스포츠 센슈. 그 다음 딱 봐도 셰프처럼 보이죠. 셰프. 셰프 이름은 카토우. 그래서 카토라고 발음하겠죠. 카토. 그 다음에 셰프인데 셰프 발음이 안 돼가지고 한글식 표현으로는 요렇게 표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셰흐, 네, 셰흐라고 발음을 합니다. 원래는 이제 시에다가 조그마한 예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시랑 예랑 합쳐가지고 셰흐라고 발음을 하는데, 이 표현을 이제 일본어를 한글식 표현으로 고치면 이 아자의 예로 발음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글 표현을 이렇게 썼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셰흐라고 발음을 합니다. 셰흐. 우리는 푸라고 확실히 발음을 하는데 F 발음을 그냥 후라고 발음을 하네요. 일본 사람들은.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한번 살펴봤는데 한 번씩만 그 사람들의 이름과 직업을 읽어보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시면 회사원 이름은 야마다, 회사원 가이샤인, 두 번째, 슈퍼마켓 점원 이름은 스즈키. 슈퍼마켓 점원 スーパーの店員. 그 다음에 가수 팩, 페크. 가수는 일본어로 歌手. 엔지니어 이름은 이토. 엔지니아. 그 다음에 파일럿 이름은 혼다. 파일럿은 パイロット. 네, パイロット. 그 다음에 23페이지 은행원 이름은 사토. 은행원 銀行員. 그 다음에 의사 이름은 파쿠, 박씨죠. 의사는 医者. 스포츠 선수 이름은 왕. 스포츠 선수는 スポーツ選手. 마지막으로 셰프 이름은 카토. 셰프는 シェフ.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